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화 재료로 인간의 욕망과 결핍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작가 노경민입니다. 제가 구기 작가니까 약 십 년이 좀 안 되는 기간 동안 계속 욕망에 대한 작업을 해왔는데, 욕망에 대해서 탐구하면서 제가 결핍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있고 그 부분 때문에 이렇게 욕망에 천착했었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됐고, 그래서 이제 현재는 그 그림자가 길어지는 시간이라는 신작을 통해서 결핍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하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고 보냈었을 때 다른 사람과의 고통이나 결핍의 경중을 따지면서 제가 세상에서 <laughs> 가장 불행하다고 생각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그랬는데 이제 친구가 저한테 누구나 사람은 각자의 결핍 하나씩은 가지고 살지 않냐고 하면서 저를 위로하는 말을 했었는데, 그 당시에는 그 말이 되게 저한테는 야속하게 느껴졌습니다. 그런 시간을 보내면서 제가 매우 힘들고 지칠 때 길가에 있는 벤치나 뭐 골목에 앉아서 멍하니 주변의 사물들을 바라보곤 했었는데요. 그림자의 길이가 한낮에는 짧았다가 시간이 지나고 석양이 드리워질 때쯤 되면은 똑같은 생명체의 그림자도 검고 짙고 길게 드리워지는 걸 보았습니다. 그래서 거기서 저는 자기 위로 아닌 위로를 받았습니다. 아, 나도 지금 그림자가 길어지는 시간 속에 있구나. 그리고 언젠가 해가 네, 높게 뜨면 제 그림자도 좀 짧아질 수 있겠구나. 그렇게 생각하고, 또 지나는 모든 것들이 다 그림자를 가지고 있더라고요. 그런 것을 보면서 친구가 했던 말이 꼭 틀린 말은 아니구나. 그리고 제가 저의 고통이나 결핍 이런 것들을 고백하면서 타인과 소통하고 또 그게 다른 사람의 고통을 덜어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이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. 결핍에 대한 얘기를 하는 지금 시작점에 있다고 생각하고, 또 제가 그림을 그리는 작가로서 이제 그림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도 많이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언제까지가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 당면한 과제들이 해결될 때까지는 쭉 결핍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 같습니다.